아, 뭐고?
야, 그만 깨라.
뭐 가슴 운동 알려달라고.
뭔데, 어떻게 알았는데?
귀찮게 하지 마라. 오 분만에 알려줄게.
<laughs> 니 어떻게 알았는데?
가슴 운동 간단하지. 보통 이제 어깨 넓이에서 기준 잡고.
야, 개나 소나 말고 뭐 특별한 거 없나?
하... 특별한 걸로 나와. 없다. 특별한 거. 보통 이제 이 푸쉬업을 할 때는 손을 이렇게 많이 하는데, 손을 육각도보다는 한 십오 도 정도 돌려서 하면은 그 따라해라. 이렇게 팔 안에 내밀어봐라. 이렇게 해서 팔 뻗었을 때 가슴 수축되는 것보다 손을 약간 안으로 이렇게 로테이션 해봐.
응. 이렇게.
어, 이렇게 했을 때 가슴이 더 모이는 걸 느껴질 거야.
응.
그래서 푸쉬업을 할 때는 이렇게 하는 것도 괜찮은데, 여기서 약간 손가락을 한 십오 도 정도 돌려서 내렸다가 밀 때 더 강하게 수축시킬 수 있어.
응.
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앞으로 밀었을 때 약간 더 이렇게 돌아가면서 더 강하게 수축시킬 수 있지.
응.
음, 간단하게 손, 엄지손가락 있지? 엄지손가락 여기서 약간 안으로 가야 돼. 십오 도 정도. 그 상태에서 다리 쭉 뻗어주고 이렇게 여기 준비 자세 그대로 내려갔을 때는 손이 어디 위치하냐, 옆에서 찍어야지 보이지. 옆에서 봐주세요. 자, 여기 손은 겨드랑이 옆으로, 겨드랑이 옆으로 그대로 쭉 밀기. 다시 손은 겨드랑이 옆으로 쭉 밀기. 내렸다가 쭉, 내렸다가 쭉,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. 항상 할 때 손은 이 겨드랑이 밑으로 가서 팔꿈치가 내렸을 때 구십 도 각도로 갈 수 있게 이렇게 푸쉬업은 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이 정도 팀 되겠나?
고맙다.
오케이, 여기까지 건강한 킹콩이었다.
그만, 그만 자라. 빨리 자라. 네 시다.
다시 할게. 아, 뭐고?
야, 그만 깨라.
뭐 가슴 운동 알려달라고.
음. 야.
어디 소속이고?
<laughs>
어디 소속이고?
소속 왜 나온대?
어디 소속이고?
아, 자라.
<laughs> 야, 막 못 날라올 것 같아 진짜.
야, 야, 뭐, 뭐, 뭐 때렸나?
다시 하자. <laughs> 무섭다 무섭다.
야,
아이, 니 어디 소속인데?
가슴 운동 하려도
왜?
가슴 커지고 있다.
가슴 운동 싫다.
그래.